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성경의 깊은 지혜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가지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 로마서 8장 12절과 13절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빛을 비춰줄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새로운 삶으로 이끌어가는지 묵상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경고를 넘어선 초대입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라는 경고는 우리를 위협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삶의 허무함과 비참함을 일깨워 주시는 아버지의 사랑 어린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다음 구절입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무언가를 억지로 참거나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죄의 유혹을 이길 힘을 주시고 생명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죄의 습관에 갇혀 절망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죄의 사슬을 끊고 참된 자유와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죄에 묶여있지 마세요. 지금 바로 성령님께 의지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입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육신에 빚진 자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성령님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날마다 죄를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이죠. 만약 지금 이 순간 죄의 유혹 앞에서 흔들리거나 과거의 실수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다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해 주세요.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변화와 자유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의 영적인 양식이 될 귀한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